안녕하세요. 스마트코인 트레이딩입니다. 여러분들이 무심결에 사용하시는 HODL이라는 단어가 있죠. 우리나라에서는 존버와 같은 말인데 이 HODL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생겼는지, 어떻게 사람들이 쓰게 되었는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영상 내용은 가벼운 내용이니까 한번 분위기 환기 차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차 때문에 애매하긴 하지만 그 역사의 시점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. 때는 2013년 12월 18일이었어요. 이 일은 비트코인 커뮤니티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. 일단 이걸 만든 사람을 창시자라고 일단 표현을 할게요. 이 창시자라는 단어가 불편하실 수 있는데 어쨌든 좀 이해가 쉽게끔 창시자라는 단어를 쓰겠습니다. 일단 이 창시자는 술에 취한 것 같아요. 아니, 내가 글을 두 번이나 수정을 했는데 처음 글쓰기 버튼을 누르고 나서 아, 오타다 하고 바로 수정을 했었거든. 그런데 또 틀렸네. 에휴, 나란 녀석. 여친은 레즈비언 바에 가 있는데 비트는 밑으로 꼬라박고 있네. 에휴, 나는 왜 아직도 홀딩 중일까? 2013년 50달러도 하지 않던 비트가 1000불 가까이 올랐습니다. 그때 당시에 차트를 정식으로 제공해주는 곳이 없어서 스크린샷으로 대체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. 어쨌든 50달러도 채 하지 않았던 거의 10달러처럼 보이죠. 한 10달러 하던 비트코인이 1000불 가까이 올라버린 겁니다. 그리고 나서 2014년도에 300달러 부근까지 급락을 했어요. 아마도 여자친구랑 바에 가서 술 마시면서 30% 정도 빠지는 경험을 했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지금 보면 이 가격은 아무것도 아닌 상황인데 말이죠. 다시 돌아가서 이 창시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내가 존버를 하는 이유를 주지. 나는 똥손을 가진 트레이더인데, 그리고 내 스스로도 똥손이란 걸 잘 알고 있어. 니들은 머리도 좋으니까 고점 저점 잘 잡지. 수백만 달러를 벌 수 있는 능력이 정말 부러워. 나는 그런 놈들처럼 될 수가 없어. 아니, 내가 사고 파는 거 VC들이 지켜보나? 내 방 뒤에 카메라가 달렸나? 제로섬 게임에서 승리했다고 생각하지? 팔지 않으면 그거 너네 돈 아니다. 알지? 그래, 나 위스키 마시고 취했다. 꼬우면 고소하시던가. 근데 나는 비트로만 합의해줄 수 있어. 이런 상황인 거죠. 그런데 이게 밈이 되어서 커뮤니티에 있는 사람들이 반응을 하기 시작합니다. 그래, HODL, 존버다 존버, 뭐 이런 반응이 오기 시작한 거예요. 우리 모두 HODL, 존버, 얘들아 꽉 잡아. 이런 거 보면 지금의 우리 상황과 또 비슷한 느낌처럼 느껴집니다. 영차 영차를 외친 그들은 4년 뒤에 엄청난 단물을 빨게 되었습니다. 역시나 또 이 글을 보고 킵 홀딩이라고 하죠. 우리나라 역시 존버의 창시자 고 이외수 선생님이 계셨는데 이외수 선생님은 얼마 전에 돌아가셨죠. 우리가 무심코 사용했던 코인 시장의 HODL은 이렇게 시작이 되었습니다. 술 취한 누군가의 오타로부터 시작이 된 거죠.
답답한 상황에서 좀 환기를 하기 위해서 이때 당시에도 이런 인고의 시간이 있었다라는 점, 저 사람 중에서 과연 몇 명이 돈을 벌고 단물을 삼켰을지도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. 최근 중국 쪽도 그렇고 crypto에 좋은 소식도 들려오고 있으니 고점 탈환은 아니더라도 빠른 회복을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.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. 알림 설정을 눌러놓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